이번 구월은 참 빠르게 지나갔죠? 빠르게 지나간 만큼 신제품 소식이나 루머들도 너무나도 많이 쌓이셨습니다. 삼성 갤럭시 S 이십이의 조기 출시 소식이나 새로운 RTX SUPER 소식까지 어쩌면 시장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새로운 소식들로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구월은 이천이십이 년을 바꿀 소식들로 준비해봤습니다. 바트님이 짬 때리고 그 짬을 핑아님이 또 때린 콘텐츠 구월의 월간QM 가시죠. 구월 애플 이벤트가 끝나고 애플의 마지막 한 발이 남았는데요. 엠원 맥북의 후속 M1X 맥북 프로입니다. M1X 맥북 프로는 십사 인치와 십육 인치로 공개될 예정인데요. 현재까지 유출된 M1X의 스펙은 여덟 개의 고성능 코어와 두 개의 저전력 코어가 합쳐진 열 개의 씨피유 코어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피유 코어는 열여섯 개 혹은 서른두 개의 코어가 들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게다가 디스플레이는 기존 레티나 디스플레이에서 미니 엘이디가 적용된 Liquid Retina XDR 디스플레이가 적용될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디자인도 조금은 바뀔 것이라 예상되는데요. 최근 유출된 macOS Monterey 베타 정보에 따르면 그동안 볼 수 없었던 새로운 해상도가 발견되었습니다. 삼사오육에 이이삼사와 삼공이사에 일구육사로 십육 대 십 비율이었던 전작과는 달리 십오 점 사 대 십 비율로 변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모바일이라는 한계를 넘어 이제는 엑스팔십육 시장과 경쟁을 시작한 애플의 이 차전은 또 어떤 놀라움을 보여줄까요? 빠르면 시월 중순, 늦으면 십일월 초쯤에 공개될 것이라 예상되는데요. 사실 저는 제품보다는 이 제품에 들어간 M1X의 벤치마크가 더 궁금합니다. 요즘 태블릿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논란의 갤탭 S7 FE부터 해서 가성비라는 단어를 넘어선 레노버 탭 P11, 그리고 태블릿 시장의 절대강자 애플의 아이패드 미니 육, 그리고 아이패드 구 세대까지 한동안 눈길조차 주지 않던 태블릿 시장에 가성비로 불이 붙었습니다. 그리고 대륙의 실수라는 대명사 샤오미도 드디어 참전했습니다. 미패드가 아닌 샤오미 패드 파이브. 에이피는 퀄컴 스냅드래곤 팔백육십 칩셋을 사용했으며 램은 육 기가바이트에 용량은 백이십팔 기가, 이백오십육 기가의 스토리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따분해 보이는 스펙인데요. 샤오미 패드 파이브에는 십일 인치 더블유큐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에 백이십 헤르츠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가 탑재, 스피커는 무려 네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흡사 아이패드 프로를 보는 모습인데요. 물론 디스플레이 품질이나 완성도에서는 조금 부족해 보이긴 합니다. 그럼에도 거의 반값에 이 정도 품질을 누릴 수 있다는 게 놀랍지 않나요? P 십일 사는 게 낫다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은데 삼, 사 년 정도 쓸 거면은 샤오미 패드도 괜찮다 생각해요. 적어도 영상 콘텐츠 소비용으로는 동가격 아이패드보단 훨씬 낫다고 봅니다. 이십 년 넘게 회자되고 있는 명작이 다시 돌아옵니다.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 디아블로 투는 특유의 음산하고 미스터리한 부분과 부모님들이 너무나도 싫어하는 어둑어둑한 그래픽으로 많은 게이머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은 이러한 장점을 계승하면서 현세대에 맞게 시스템을 일부 개선했는데요. 그래픽을 개선한 건 물론이며 피씨뿐만 아니라 콘솔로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불편했던 창고나 단축키, 그리고 오토 시스템이 일부 추가되었지만 정작 중요한 인벤토리 부분에선 개선된 모습이 없어 아쉬움이 존재했습니다. 그럼에도 게이머들의 반응은 그 시절의 향수를 잘 재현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런데 너무 향수에 취해서 그럴까요? 디아블로 투의 고질적인 문제인 불안불안한 서버 역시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서버 접속이 어려운 것은 물론 어렵게 캐릭터를 생성해도 증발하는 사례가 나타나 많은 게이머들의 원성을 샀습니다. 물론 블리자드 측에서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게임을 운영하겠다고 발표했으니 속는 셈 치고 다시 믿어보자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과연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은 블리자드를 나락에서 인간계로 다시 끌어올릴 수 있을까요? 이 게임 하나 보고 플스를 사도 후회 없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플스의 대표적인 게임 갓 오브 워의 후속작이 드디어 나옵니다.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 전작인 갓 오브 워 포는 그리스 신들을 박살낸 크레이토스가 북유럽으로 전장을 옮기면서 새로운 이야기가 전개되었는데요. 이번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는 북유럽 신화의 종말 라그나로크 사건을 메인 콘텐츠로 진행됩니다. 전작에서 몇 년이 지난 후에 미드가르드를 배경으로 아군 프레이야가 강력한 적대 세력으로, 그리고 북유럽 신화하면 빠질 수 없는 토르까지 등장할 예정입니다. 개발사에 따르면 크레이토스의 북유럽 신화 이야기는 이번 라그나로크를 끝으로 마무리가 될 것이라 발표했는데요. 과연 크레이토스는 북유럽 신들로부터 자신의 가족을 지킬 수 있을까요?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는 이천이십이 년 출시 예정입니다. 하긴 이천십팔 년에 갓 오브 워 사 나오고 이천이십이 년에 갓 오브 워 오 나오면은 다음 작품은 아무래도 아들이 개발해야 될 것 같은데? 마지막 소식은 마이크로소프트 이야기입니다. 시월 드디어 윈도우 일레븐이 출시되는데 이에 맞춰 최초의 윈도우 일레븐 플랫폼을 발표했습니다. 서피스 프로 에잇. 사실 국내에서 서피스 프로의 이미지는 좋은 편이 아닙니다. 노트북과 태블릿 그 사이 어중간한 위치에 지독할 정도로 우려먹는 태평양 베젤, 인텔 칩셋의 환장의 발열 콜라보까지 옆 동네 애플과는 비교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런 서피스 프로가 드디어 풀 체인지 되었는데요. 초슬림 베젤의 신형 폼 팩터와 썬더볼트 포, 돌비 비전과 트루톤을 지원하는 백이십 헤르츠 디스플레이를 탑재해 그동안 어중간했던 모습은 사라지고 강력한 윈도우 태블릿으로 돌아왔습니다. 프로세서는 인텔 타이거레이크 아이 파이브 일일삼오 지 세븐과 아이 세븐 일일팔오 지 세븐이 탑재되었으며 램은 팔 기가, 십육 기가, 삼십이 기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용자가 바래왔던 에이엠디 칩셋이 사용되지는 않았는데요. 아무래도 썬더볼트 포의 사용 때문에 인텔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썬더볼트 포를 삭제한 에이엠디 모델도 새롭게 내놓았으면 어땠을까 싶기도 한데요. 가격은 천구십구 달러부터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번 구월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한 분기 정도 남았는데 여러분은 이번 소식들을 보면서 어떤 결정을 내렸을지 궁금해지네요. 다음 시월 소식에는 어떤 주제를 삼으면 좋을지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